잠시만요. 귀엽다. 내 이름은 셀리야. 데려갈게요.
나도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그게 다야? 찾아볼게.
안녕, 난 드레이크야. 내가 꿈꾸던 강아지야.
살살해. 머리 망가지잖아. 새 집이 마음에 들어? 좀 더 예뻤으면 했는데. 뭐가 부족해? 말만 해. 다 해줄게. 나만의 집이 갖고 싶어. 문제 없지. 어때? 못생겼어.
Mhm.
그럼 이건? 색깔이 끔찍해. 다시 칠하면 되잖아. 직접 고를래. 이게 좋아. 넌 뭐든 최고로 해줘야지. 완벽해. 마음에 들어? 일단은 괜찮아.
집에 온 걸 환영해. 뭐야? 공간이 엄청 넓잖아? 내 중요한 물건들이야. 잠깐 옷 갈아입어야겠다. 응? 도와줘. 괜찮아? 나 여기서 자면 돼? 안 돼. 더 아늑한 곳이 필요해. 좋아. 이불은? 부드러운 거? 완벽해. 진짜 아늑하다.
이거 한번 해보자. 싫어. 아이디어가 별로야. 내 밥은 어딨어? 네가 먹어.
Mhm.
알겠어. 이건 낫네. 맛있다. 너 더러워졌어.
끝. 냄새나. 이거 진짜 먹는 거야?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다른 건 없어? 진짜 배고팠어. 빨리 먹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 좋은 생각이 있어. 내 간식은 어딨어? 드디어 맛있다. 더 줘.
산책 갈까? 싫어. 밖에 날씨 좋은데? 이런 옷 입고는 안 나가. 어머, 옷이 없구나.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좋아. 잘 어울린다. 마음에 안 들어. 훨씬 낫다. 나쁘지 않네. 귀엽다. 색이 별로야. 어떤 옷이 좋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건 분명 좋아할 거야.
어디서 났어? 저기서. 그건 가지고 놀면 안 돼. 공 가지고 놀자. 나도 축구 유니폼 갖고 싶어. 물론이지. 만들어줄게. 마음에 안 들어. 맞아. 별로인 것 같아. 이게 더 좋다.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우와, 예쁘다. 완벽하기도 힘들다니까.
네이트, 나도 하고 싶어. 돈이 없어. 제발.
그래, 손질 좀 하자. 이걸로 충분해. 좋아. 멈추지 마.
응?
왜 이렇게 털이 많아? 왜 멈춰? 간지러워서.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 좀 낫다. 내가 가려웠던 이유야. 발톱도 다듬을게. 안 돼, 치워. 정리해야 돼. 그건 무서워. 이걸 써볼까? 우와, 간식? 간식 먹는 동안 귀 청소도 할게. 마사지도 해줘. 좋아. 고마워. 산책 갈 준비 됐지? 응. 내 막대기야. 안 줘. 줘야지.
또 너희야? 봐, 막대기로 놀고 있어. 장난감이 하나도 없어?
응?
제발 좀 사. 내 장난감은 어딨어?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난 공 가지고 놀래. 착한 집사네. 덥다.
또 한 마리.
강아지가 납치됐어.
강아지가 납치됐어.
빨리 돈을 모으자.
부족해. 어디 있는 거야? 도와줘. 누구 없어?
아무도 없는 거야? 우리 강아지 돌려줘.
여기 있어. 내 강아지도. What? 그게 다야? 뭐? 당신을 체포합니다. 반려동물을 훔치면 안 돼. 두고 봐. 다시 올 거야. 미식축구는 좋지. 공, 놀자. 잠깐. 공 모양으로 집을 만들면 어때? 우와, 그럼 난 가장 멋진 개가 될 거야. 여기가 집이라고 상상해봐. 대문과 잔디, 챔피언처럼 살 수 있어. 예! 잔디와 통만 있으면 돼. 그릇이랑 장난감도. 맞아, 친구. 가자.
집틀이 완성됐어. 이제 조명과 침대를 추가할 거야. 뭔가 부드러운 것도. 이렇게 하면 훨씬 아늑해질 거야. 별처럼 빛날 거지. 우와, 예뻐. 조명은 모든 걸 좋게 만들어. 고마워요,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여왕님을 위한 편안한 침대. 부드러워. 고마워.
여기 필요한 게 있어. 아무도 없지? 쉿, 조심해. 됐어. 잡히기 전에 가자. 이봐요, 거기. 잔디밭에서 뭐 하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도망갈까? 용납할 수 없어. 티켓을 줄 거야. 훨씬 더 비싸졌어. 그래도 잔디는 생겼다.
이제 어항벽을 추가해줄게. 물고기? 지루하진 않겠지? 준비를 마쳤어요. 고마워, 오드리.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Uh-huh.
진작 맡길 걸 그랬네.
끝났어요. 좋아, 집에 수중세계가 생겼어. 나쁘지 않네. 심지어 움직여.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좋아요랑 구독, 댓글로 또 어떤 걸 추가할지 알려주세요.
휴, 운이 없네. 그래도 필드처럼 보여.
Hmm? Hmm.
끝! 집 한 채가 아니라 경기장 전체도 있어.
Hmm? Hmm.
잠깐만. 유용하게 쓸 줄 알았어. 우와. 준비만 하면 돼. 빨리 해보고 싶어.
Hmm.
문을 만들자.
Hmm?
멋져. 진짜 프로 같아. 어떻게 생각해? 끝내줘. 우리 집이 최고가 될 거야. 맞아. 마무리를 위해 몇 가지만 더 하면 돼.
안녕, 친구들. 이제 가장 중요한 플레이 존을 만들려고 해요. 뭐하고 있어? 모든 것이 화려해야 돼. 봐, 놀이터야. 그래, 멋지네. 미용실처럼 브러쉬 벽. 오, 좋다.
좋아, 친구. 거의 됐어. 진짜 공을 만들자. 우와, 최고의 집이 될 거야. 모든 게 안전한지 확인할게. 빨리 들어가고 싶어. 거의 끝났어. 멋지다. 이게 진짜 미식축구 공이지.
여기 좋다. 챔피언에게 딱 맞는 집이야. 해냈어. 디테일만 더하면 100% 준비될 거야.
안녕하세요. 집은 거의 됐지만 음식 그릇을 추가해야 돼요. 여왕님은? 보여요? 꼭대기에 숨어 있을 거예요. 작은 아기들. 언제 이렇게 된 거죠? 내 아기들이야. 더 많은 그릇과 음식이 필요해. 걱정 마, 얘들아. 내가 갖다 줄게.
배불러. 우와, 목말랐어.
What?
고장났나? 여러분, 정수기가 작동하도록 좋아요 눌러주세요.
Oh.
오? 이제야 말이 되네. 멋져. 고마워요. 여러분 없인 못했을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멋진 집이지만 더 튼튼해야 돼. 놀자. 좋아, 친구. 약간의 훈련은 필요하지. 잡아. 잘했어. 완벽해. 멀리 뛰어야 돼. 그거야. 안 돼. 힘이 더 필요해. 여러분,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대문을 만들 수 있어요. 도와주세요. 다들 고마워요. 그냥 집이 아니라 챔피언의 경기장이야. 완성! 돈을 많이 절약했어. 남은 돈도 있고. 그릇, 장난감, 간식도 주문하자.
필요한 모든 게 있어. 챔피언을 위한 집. 고마워, 네이트. 넌 내 절친이야.
정말 멋진 집이야. 그렇지, 고양이들?
그래.
그래.
완벽하게 해냈어. 드레이크? 어딨어? 드레이크! 여기서 나가야 돼. 모든 동물이 파괴될 거야. 헌터가 쫓아오고 있어. 뛰어!
곧 잡힐 거야. 아가들 괜찮아? 도와줘.
헌터가 쫓아오고 있어. 먹이를 주려는 거야.
절대 안 돼. 여기서 나가. 이거 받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잡히기 전에 서둘러.
아직 안 끝났어.
휴, 해낸 것 같아. 여기가 네가 살 곳이야. 좀 비었는데?
별로 아늑하진 않아.
그래도 조명은 있어. 너무 작잖아. 그래.
아.
우리가 집을 지어주자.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시작하자. 내가 도와줄게. 우린 열심히 말고 똑똑하게 일할 거야.
뭐가 있어?
진짜 아티스트가 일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어떻게 생각해? 조금 지루해. 맞아. 지금 케이크 구울 때가 아니야. 빵이 아니라 페인트를 만드는 거야. 나도 해볼래. 가자. 잘하고 있어. 가장 중요한 걸 잊었네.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예.
내가 돌아올 거라고 했지?
Oh.
귀여운 토끼네. 이게 뭐야?
Hmm.
아, 좋다. 으, 만지지 마. 우와, 멋진 시계네. 내가 가질래. 이게 더 귀엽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했지?
멋진 집이지만 장식이 필요해.
Oh.
도둑질은 안 돼. 먼저 물어봐.
미안, 페인트 훔쳤는데 사용해도 되지? 물론이야. 정말 단순하다니까.
엉망이네.
나 좀 도와줄래?
아니, 난 디자인을 생각할게.
색깔이 헬로키티 같아. 집중력이 필요해. 티타임.
지금 차 마실 시간이야?
생각하는 중이야.
이제 섞어봐.
Uh-huh.
드레이크, 넌 천재야.
나 없이 어떡할래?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있었어.
그거 독이야?
아니, 반짝이잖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어때?
더 좋아졌어.
뭐가 필요할까? 조명. 역시 넌 언제나 맞아. 아름다운 빛을 만들자. 괜찮지? 내 생각도 해야지.
Uh-huh.
훨씬 낫다. 불을 켤게. 나한테 맡겨. 무슨 일이지? 내 시계가 이상해. 나도.
놀아볼까?
파괴. 안 돼. 어떡하지?
알 것 같아. 얘들아, 최대한 빨리 댓글을 달아줘.
파괴. 난 이쪽으로.
다들 댓글 달았지? 아, 저게 문제구나. 허니, 시계를 벗겨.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머리가 엄청 아픈데?
말썽꾸러기들, 너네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괜찮아?
구독자들이 도와줬어.
다들 고마워. 너흰 최고야. 우와, 어떻게 만든 거야?
똑같이 할 건데 고스트로.
무섭게 만들자. <laughs> 야, 재밌어. 이건 내 거야. 유령이다.
나도 유령이야.
휴, 너구나. 야, 드레이크야. 놀래키지 마. 네가 이렇게 잘 놀랄 줄은 몰랐지.
싸우지 마.
Uh-huh.
멋질 거야. 불을 켜볼게.
조명.
우와, 너네도 마법 쓸 수 있네. 나머지는 네가 해주면 안 될까?
이건 네 프로젝트인데.
안 통하네. 깔개가 필요한데 어떤 걸로 하지? 사과 모양. 그래, 넌 천재야. 나도 할 수 있어. 이게 다 필요해? 몰라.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했어. 생긴 것도 할머니 같으니까 진짜로. 누가 오기로 했었나?
배선을 고치러 왔어요.
누가 전화했죠?
할머니가 오셨네. 중요한 일이에요.
문제 없나요?
다 고쳤어요. 그럼 이만.
이상하네.
깔개 하나 만들어줄래?
물론 맛을 보여줄게. 완벽해. 맞아, 그걸 잊었네. 여긴 어디야? 무슨 일이지? 시작하자. 잘라내고.
따라 그리기. 멋져.
휴, 피곤해.
게으름 피우지 마.
왜?
울타리가 필요해.
못할 것 같아.
개인 공간을 갖고 싶어. 또 내가 나서야 하나?
좋아, 내가 장식할게.
이게 뭐야?
진짜 닌자 표창은 아니고. 이제 아무도 가까이 못 올 거야.
좋아. 난 내성적이거든.
걱정 마, 나도야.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지? 걱정 마, 나야. <laughs> 네 역할에 빠져드는 것 같아. 허리가 아파.